오늘도 바쁘니 빠르게 알아볼게요. 충주시 유튜브를 운영하는 이 사람 아시죠? 이름은 김선태이고 당연히 공무원입니다. 주요 업무가 SNS라서 유튜브를 맡았다가 특유의 B급 감성이랑 센스 있는 밈들을 활용해 인기를 끌었고, 그래서 지금은 충주시 유튜브 채널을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중 1위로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최근 침착맨 채널에 게스트로 나왔는데 거기서 경상북도 유튜브 채널에 대한 폭탄 발언을 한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지자체 유튜브 1등인데요. 2등은 이제 경상북도 유튜브 보이소TV가 있습니다. 보이소TV의 추격이 굉장히 매서운 상황인데 보이소TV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거를 제가 뭐 같은 기관들이니까 좀 조심스럽습니다만은 같은 식구니까요. 근데 얘기를 좀 하자면 우리는 보면 알거든요. 채널을 살펴보면 좋아요 수랑 댓글 수를 보면 대충 나와요. 조회수랑. 죄송하지만 전 잘 모르겠지만 구독자를 사시면 안 됩니다. 놀라서 소리를 지르는 침착맨. 그게 뭔 말이에요? 구독자를 산다는 게. 아니, 그런 용역업체 제한이 있어요. 저도 심사를 해보면 용역업체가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2배 늘려줄게요. 아, 물론 이것도 마케팅 방법이에요. 그니까 조회수까지는 인정합니다. 조회수를 늘리기 위한 광고는 인정을 해요. 왜냐면 광고 비용이잖아요. 그것도 사실은 좋은 마케팅 방법인데 구독자 수는 손해예요. 나중에 되면.
구독자를 산다고? 저거 너무 폭탄 발언 아니야?
확실히 저 발언들을 할 때 올라오는 댓글들을 보면 말장난처럼 내뱉고 끝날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런 댓글들을 본 침착맨은 근거 없이 얘기하는 거면 큰일 나는 거 아니냐는 식으로 물어보고, 충주맨은 여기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전반적으로 그런 제안이 많다고 하죠.
다른 지자체 유튜브를 상대로 하는 발언치곤 세긴 하네.
그래서 충주맨이 말한 그 보이소TV라는 채널에 가봤는데 구독자는 38만 명이고 동영상은 2,000개가 올라와 있죠. 쭉 훑어보면 조회수가 이게 38만 구독자 채널의 조회수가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들쭉날쭉합니다. 그래서 인기순으로 정렬해서 확인해보면 가장 조회수가 높은 240만 영상을 눌러봤더니 댓글은 꼴랑 24개에 좋아요는 200개밖에 안 돼요. 3주 전에 올렸던 67만짜리 영상도 댓글은 280개, 좋아요는 600개의 수준이죠.
조금 이상해 보이긴 하네.
이건 조금이 아니라 대놓고 이상한 겁니다. 통상적으론 영상이 업로드된 다음 수많은 유튜브 이용자들에게 정상적으로 노출이 됐고 꾸준한 시청 지속시간이랑 영상 성적이 좋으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을 시켜주는 유튜브의 정상적인 알고리즘을 탔다면 저만큼의 조회수가 기록되는 과정에 사람들의 반응인 댓글과 좋아요가 어느 정도 조회수에 비례하게 나타나야 합니다. 그게 일반적인 모습인데 보이소TV에 올라온 영상들은 수십 수백만 조회수에 비하면 댓글수랑 좋아요가 턱없이 부족한 거죠.
그런 작업을 해주는 업체가 진짜 있나?
실제로 있습니다. 구글에 검색만 해도 여러 군데가 나오죠. 저런 업체에 돈을 주면 유령 계정 만들어서 구독하기 눌러주고 abusing 프로그램 돌려서 조회수도 올려주는데 그런 식으로 채널 몸집을 키운 다음 다른 사람한테 비싼 가격에 팔기도 해요. 근데 그런 식으로 만든 채널은 채널에 유입되는 알고리즘 자체가 엉망이고 채널 내부의 구조부터가 정상이 아니에요. 그러니 그렇게 만든 채널을 사면 돈만 날리고 바로 개같이 망하는 겁니다.
빛 좋은 개살구다 이거네.
좀 더 심하게 말하면 뻥튀기 허위 매물인 거지. 그래서 지금 보이소TV에는 사람들이 몰려가 구독자를 돈 주고 샀냐, 해명해야 하는 거 아니냐는 댓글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댓글들이 실시간으로 지워지고 있다고 합니다.
헐, 뭔가 찔리는 게 있는 건가 보네.
거기다가 이제 보이소TV가 구독자랑 조회수를 돈으로 모았다는 사진까지 나오는데 간단한 미션을 하면 리워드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 페이지에 떡하니 보이소TV가 있죠. 미션 내용은 보이소TV를 시청 후 구독하기고 하고 나면 97원을 받는 겁니다. 얼마 안 되는 돈 같아도 침대에 누워 터치 몇 번만 하면 되니까 하나하나 참여만 해도 몇천 원 정도는 금방 쌓이겠죠. 실제로 과거에 리워드를 받으려고 보이소TV에 구독했었다는 댓글까지 나오는 걸 보면 저런 식으로 구독자랑 조회수가 쌓이게 된 건 사실인 것도 같습니다. 그니까 저런 식으로 돈 내고 구독자를 모으는 게 알고리즘이 망하던 말던 채널을 팔던 말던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하는 거면 몰라도 국민 세금으로 운영하는 지자체 유튜브 채널에서 저런 식으로 세금으로 구독자를 샀냐는 논란이 나오는 건 그냥 넘어갈 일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경상북도 유튜브 채널 보이소TV는 댓글 1,000원분만 하지 말고 빨리 해명을 하는 게 나을 듯 하죠. 그래서 오늘의 남길 한마디, 충주맨 소신 발언 겁나 멋있다.